민주화 실천 가족운동 협의회와 민가협 양심수 후원회 그리고 많은 양심수 후원단체들은 양심수 석방과 후원을 위한 본의, 본 임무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상균 위원장 석방과 관련해서 우리가 다른 특별한 제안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우리 일상을 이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민중총궐기를 감옥에 가뒀습니다. 민중총궐기에 참여했던 모든 사람을 감옥에 가둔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양심적인, 양심에 따른 활동을 한 사람을 가뒀습니다. 그러면 이 나라의 민주주의와 인권과 양심을 가뒀습니다. 그래서 한상균 의원 위원장 석방운동은 모든 민중들, 모든 양심 세력, 그리고 민주주의와 인권을 지키려는 모든 세력이 함께 나서 민중 총궐기로 석방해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한상균 위원장 선고 공판에서 재판장은 징역 오 년 소리만 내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말이 들리지 않았습니다. 이 법정에서 아우성이 쳤습니다. 외쳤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떠든 이야기가 있습니다. 박근혜를 가두고 한상균을 석방하라. 앞으로 이런 구호로서 민중 총궐기 정신으로 석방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민중총궐기 정신으로 어, 한상균 위원장 석방운동을 벌이자고 하는 제안이었습니다. 예.